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피규어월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반프레스토에서 출시가 된 제품이고 원피스 20주년을 기념해서 제일복권 라인으로 발매가 된 제품이에요. 메모리얼 로그라는 이름의 제일복권 시리즈고요. 제품은 제일복권답게 다양한 굿즈부터 해서 피규어가 A, B, C, D, last one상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오늘은 일단 A상이랑 B상에 속하는 루피랑 카타쿠리를 먼저 소개를 해드리고요. C상과 D상에 속하는 에이스랑 흰수염은 추후에 소개를 해드릴게요. 제일복권은 보통 일본에서 발매가 되고 조금 시간이 지난 다음에 해외 한정으로 풀리는데요. 해외 한정의 경우에는 굿즈가 빠지고 피규어만 단품으로 출시가 되기 때문에 제일복권에 비해서 조금 더 상대적으로 저렴해요. 근데 저희한테도 해외 한정으로 해서 1월 중순쯤에 물량이 들어올 예정에 있고요. 오늘은 일본 내수용 제일복권으로 먼저 리뷰를 해드릴게요. 추후에 들어오는 해외 한정도 똑같은 퀄리티랑 똑같은 조형이니까 그 점을 참고를 해주시면 돼요. 제품의 박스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이게 A상의 루피, B상의 카타쿠리. A상보다 B상이 크기가 한 1.5배에서 2배 가까이 크죠. 보시면은 SC 곱하기 SC라는 문구가 보이실 텐데, 이 S컬처라는 거가 반프레스토에서 발매되는 조형왕이나 조형천하를 뜻하는 뭐 수식어 같은 거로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어떤 뜻이냐면은 조형천하나 조형왕 정상결정 같은 컨테스트에서 우승이나 준우승을 했던 실력 있는 작가들이 각자 하나씩 캐릭터를 도맡아가지고 조형을 한 거를 배틀 버전 같은 형식으로 해가지고 진열을 할 수 있는 제품이죠. 한 장면을 표현을 했는데 두 명의 작가가 각각의 캐릭터를 표현을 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조립이나 결합이 필요 없는 완전히 거의 완성품 형식의 제품이어가지고 따로 비닐 포장 상태는 소개를 안 해드릴게요. 루피랑 카타쿠리를 서로 이렇게 대결하는 모드로 진열을 할 수 있는 제품이죠. 제품 자체가 따로따로 A상이랑 B상으로 나왔기 때문에 어차피 단품 개념이라고 생각을 하셔도 되겠지만은 결국은 이런 홀케이크 아일랜드에서의 거의 마지막 결투신을 재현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은 아무래도 단품 구매보다는 세트 구매가 조금 더 괜찮은 장면을 연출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먼저 A상에 해당하는 루피고요. 굉장히 역동적인 공격 장면을 연출을 했죠. 몸이 완전히 왼쪽으로 쏠려 있으면서 오른손으로 있는 힘껏 지금 일격을 가하는 루피의 모습이죠. 카타쿠리랑 대결 모드로 나온 루피다 보니까 자세를 살짝 낮춘 다음에 아래에서 위로 주먹을 때리는 듯한 포즈를 취하고 있죠. 루피 제품의 경우에는 다카마츠 마사노부라는 조형 작가가 만든 제품이고요. 이 작가는 조형천하제일 무도회 시즌5에서 준우승을 했던 작가예요. 지금 대부분의 작가들이 준우승이나 우승을 다 한 번씩 해봤던 작가들이기 때문에 조형의 퀄리티나 이런 부분에서는 전혀 의심할 부분이 없겠죠. 뭐 도색 같은 것도 요새 반프레스토가 워낙 잘해주고 있으니까 일반 반프레스토 제품에 비해서도 상당한 퀄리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공식적으로 14cm 정도라고 나오거든요. 근데 실제로 보면은 카타쿠리랑 비교해서 작을 뿐이지 일반 루피 조형왕 치고는 꽤 큰 편에 속해요. 수그리고 있는 포즈도 굉장히 격하게 수그리고 있는 데다가 발판까지 더해지면은 제가 재보니까 한 15cm에서 16cm 사이 나오더라고요. 루피의 마스크부터 살펴볼게요. 오랜만에 보는 진지한 루피 표정이죠. 루피의 동글동글한 눈동자, 그 다음에 위로 올라간 눈썹, 미간에 찌푸린 주름. 저희 제품은 여기 도색 미스가 있네요. 하필이면 이 부분이어가지고 아이. 윗니 아랫니로 치아 부분이 표현된 부분에도 이런 중간중간에 잇몸까지도 다 도색이 되어 있죠. 그 다음에 혓바닥까지도 다 드러나 있고, 캐릭터가 혼신의 힘을 다하는 느낌을 표현하기 위해 가지고 이런 힘줄 같은 거가 되게 잘 표현이 되어 있어요. 루피도 보면은 목 부분도 핏대까지 다 서 있고 여기 막 힘줄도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죠. 루피의 모자 끈도 휘날리고 있고, 주먹 부분에도 이렇게 힘줄이 막 다 표현이 돼 있고, 뒷주먹의 조형도 되게 잘 돼 있죠. 일반 반프레스토 그냥 조형함보다는 단가가 있는 제품으로 나오다 보니까 퀄리티는 확실히 있네요. 막 가슴 부분도 지금 루피가 힘을 주고 있다 보니까 가운데 부분이 이렇게 갈라지고 복근 같은 것도 되게 자연스럽게 표현이 됐죠. 너무 과하지도 않아요. 사실 왜냐면은 루피가 원래 몸이 막 울그락불그락한 스타일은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매끈하면서도 제대로 힘이 들어가 있는 상체가 표현이 잘 돼 있죠. 이게 홀케이크아일랜드 막바지 부분의 루피잖아요. 카타쿠리랑 거의 마지막 대결에서 루피니까 그때는 빨간 바지를 입었던 게 맞아요. 옷 같은 부분의 질감도 되게 현실적으로 표현이 돼 있고, 빵꾸난 부분이랑 긁혀서 해진 부분 이런 것도 잘 표현이 돼 있죠. 루피의 발가락 같은 것도 마디마디 이렇게 힘을 주고 있는 부분까지 다 표현이 돼 있죠. 요새 한창 지지대 같은 걸 많이 쓰는 제일복권이었는데 이번에는 약간 길쭉한 발판으로 되어 있네요. 땅도 루피가 힘을 주는 거에 의해서 막 파인 것 같은 효과도 잘 되어 있고, 좀 길쭉하긴 한데 그렇게 자리 차지도 많이 안 하면서 중심도 꽤 잘 잡아주고 있어요. 밀짚 모자랑 겹쳐 쓴 듯한 이 모자도 두 겹 느낌으로 이렇게 표현이 잘 돼 있죠. 옷도 막 빵꾸난 부분 다 보이고 조형 질감도 되게 잘 돼 있고, 이게 약간 연질 소재로 돼 있어가지고 파손 부분 같은 거에도 신경을 별로 안 쓰셔도 될 것 같아요. 두 번째 캐릭터 B상에 속하는 카타쿠리고요. 카타쿠리의 경우에는 마츠우라 켄이라고 되게 유명한 조형사예요. 조형천하제일 무도의 첫 번째 시즌에서 우승을 했고, 그 다음에 세 번째, 네 번째 시즌에서 준우승을 한 실력자죠. 가격이 5만원대인 만큼 확실히 크기도 큼직하면서 역동적으로 잘 나왔어요. 이제 반프레스토에서 출시했던 카타쿠리라고는 킹 오브 아티스트 카타쿠리가 있는데, 그 카타쿠리랑 굳이 비교를 하자면은 실력 있는 팀에서 재도색을 한번 한 느낌? 요새 카타쿠리가 진짜 핫하죠. POP부터 해서 아츠제로 뭐 이래저래 피규어들이 많이 나와주고 있어요. 최근에 나왔던 POP랑 비교를 하자면은 퀄리티 차이가 확실히 존재는 하지만은 또 가격이 4분의 1이니까 그런 부분을 감안을 하자면은 가성비가 꽤 좋게 나온 제품이에요.
이제 무기를 내려놓고 루피랑 최후의 일전에서 루피를 향해 주먹을 날리는 카타쿠리의 모습인데요. 애니에서 모습 그대로 프로포션이 너무 잘 돼 있죠. 카타쿠리가 상체는 진짜 좋은데 하체가 좀 비현실적으로 얇고 길잖아요. 그런 거를 정말 잘 표현이 된 것 같아요. 전체적인 퀄리티도 나쁘지 않고 되게 액션감 있게 나와가지고 무기를 내려놓고 그냥 펀치를 치는 동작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꽉 찬 느낌을 주고 있어요. 확실히 크기도 굉장히 큼직하면서 전체적으로 카타쿠리 전당을 만드신다면은 이거 단품으로 하나를 구매하셔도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자, 카타쿠리의 얼굴 부분이고요. 목도리에 뭐 대부분의 얼굴이 가려져 있죠. 짧은 머리카락이랑 미간에 힘줄 들어간 부분, 목도리의 질감도 표현이 꽤 좋아요. 지난번에 POP를 리뷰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POP의 잔상이 좀 남아있긴 한데 5만원대의 제품치고 이 정도 표현이면 꽤 나쁘지 않죠. 상체 근육도 굉장히 우람하게 표현이 돼 있고 웨더링 같은 것도 들어가 있어가지고 근육의 질감도 잘 표현이 돼 있고, 이게 카타쿠리한테 들어간 줄무늬 같은 것도 역시 등 뒤에까지 이어지는 부분까지 다 도색이 되어 있죠. 카타쿠리의 타투 같은 것도 타투도 다 꼼꼼하게 도색이 되어 있습니다. 이 가죽의 질감은 유광으로 표현이 돼서 가죽이란 건 알 수 있겠는데 약간 이런 거친 느낌 같은 게 들어가 있어 가지고 조금 해진 것 같은 느낌? 전투를 하다가 막 틀어지고 막 이런 오래된 효과를 일부러 낸 건가? 그런 것까지는 잘 모르겠네요. 기존의 아츠제로나 POP 제품이 새삥한 가죽의 옷을 입은 카타쿠리의 느낌이었다면 이번에는 조금 낡은 빈티지한 느낌의 옷을 입은 카타쿠리의 느낌이죠. 팔 부분이 진짜 멋있게 돼 있네요. 막 근육도 엄청나고 힘줄도 잘 서 있고. 근데 카타쿠리를 보니까 팔이 허벅지보다 굵네요. 하체 운동은 전혀 안하고 상체 운동만 한 캐릭터인가 봐요. 자글자글한 표현에 신경을 쓴 제품이다 보니까 이런 목도리 부분에 결 같은 것도 꽤 잘 살려져 있어요. 기존의 카타쿠리들이 약간 노란색 목도리 같은 느낌이었다면 이번에는 회색 목도리를 하고 있는 카타쿠리죠. 자, 얇디 얇은 카타쿠리의 바지, 이런 주름 표현도 잘 돼 있고 약간 좀 너무 세밀하게 이런 질감 표현을 하다 보니까 가죽 부분의 느낌이 조금 빈티지스러운 가죽의 느낌으로 바뀌었어요. 근데 이번 제품의 좋은 점이 이렇게 카타쿠리가 장신구가 되게 많잖아요. 이런 가시 같은 부분들이 연질 있는 소재로 다 조형이 되어 있기 때문에 파손 같은 거에 특히 신경을 별로 안 써도 될 것 같아요. 저도 막 POP나 아츠제로 같은 제품의 경우에는 이런 가시 부분 때문에 엄청 조심조심 했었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이런 부분들이 다 연질로 돼 있어가지고 파손 같은 거에 특별히 신경을 안 쓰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휘어져 있는 부분도 이렇게 손으로 해주시면 다 펴져요. 장신구 같은 것도 다 재현이 하나하나 다 돼 있고 발판도 루피랑 동일하게 비슷한 회색 디오라마의 길쭉한 발판이죠. 저번에 소개해드렸던 POP 카타쿠리랑 마찬가지로 이번 카타쿠리도 목도리가 분리가 됩니다. 헤드를 결합하는 방식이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분리를 해주시고 이렇게 끼워주시면은 카타쿠리의 모습이 나오죠. 기존에 입을 다물고 있는 카타쿠리랑은 다르게 입을 살짝 벌리고 있어서 이런 뾰족뾰족한 이빨 같은 것도 표현이 돼 있고, 목도리를 벗은 탈착한 상태에서의 얼굴이 살짝 별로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제가 봤을 때는 그냥 애니에서 느낌 그대로 잘 표현이 된 것 같아요. 카타쿠리 원래 목도리 벗으면 좀 못생기지 않았었나요? 저도 카타쿠리를 되게 좋아하긴 하는데 이 부분은 인정할 수밖에 없는 부분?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면은 진짜 홀케이크아일랜드 루피랑 카타쿠리의 전투에서 진짜 마지막 대결의 장면을 표현을 하는 것 같죠. 두 캐릭터가 대결을 하는 장면이다 보니까 서로 지금 타격을 하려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느 한 캐릭터는 반드시 등을 보여야 된다는 그런 좀 안타까운 부분이 있긴 하네요. 확실히 반프레스토는 가성비가 좋아요. 뭐 지금 루피가 3만원 후반대, 카타쿠리가 5만원 중후반대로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전체적으로 퀄리티도 괜찮으면서 이렇게 한 장면을 구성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메리트 있는 제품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전체적인 부피감도 그렇게 작지 않고 두 캐릭터의 비율을 되게 사실적으로 살렸어요. 카타쿠리는 굉장히 크고 루피는 약간 작게 표현이 돼가지고 대결 모드로 놔두면 애니에서의 장면을 그대로 표현한 것 같은 느낌이 확실하게 들죠. 지금까지 루피랑 카타쿠리 제품을 리뷰를 해봤고요. 다음에 또 이제 흰수염이랑 에이스를 한번 리뷰를 해볼게요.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